제발 일단 사백 개거든요. 제발 나와주세요. 제발 갑니다 여러분들. 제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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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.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. 어, 이번에 패치로, 뭐 패치라기보다는 프로모션이죠. 프로모션으로 나온 거 바로 기적의 액세서리입니다. 일단 기적의 액세서리가 어, 일단은 뭐 캐시로 풀렸는데, 기본적으로 일단 기적의 액세서리는 이게 그냥 캐시로 산다고 해서 바로 얻을 수 있는 게 아니에요. 이게 처음에 이제 보시면은 이제 백 개에 만 사천 원인데 여기 있는 게 이제 일 단계입니다. 이 일 단계짜리 백 개가 있는 건데 이 일 단계를 스캔을 해서 이 단계가 되고, 이 단계를 다시 스캔해서 뭐 삼 단계가 되고, 이렇게 계속 쭉쭉쭉쭉쭉쭉 스캔을 해가지고 맨 마지막에 십 단계를 뽑아야 됩니다. 또 이게 결국에는 십 단계까지 가야 기-, 우리가 흔히 아는 그런 기적의 액세서리로 교환을 할 수 있습니다. 그러면 제가 한번 그 약 십이만 원이거든요. 십이만 원으로 기적의 액세서리를 하나를 뽑을 수 있을지 한번 시도를 해보겠습니다. 아, 그리고 그 기적의 액세서리는 이제 이벤트 때만, 뭐 이벤트? 이벤트 때만 나타나는데, 이제 기적의 액세서리 매그노몬 이 친구한테 가가지고 제작을 하면 되는데, 뭐 기적의 팔찌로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. 이게 보시면 여기 맨 아래에 있는 거, 여러분들 이런 거 아닙니다. 이런 거 하시면 안 돼요. 이런 거 의미 없는 것들입니다. 맨 아래 보면 기적의 팔찌 스페셜, 뭐 기적의 귀걸이 스페셜, 여기 있는 이 맨 아래 있는 스페셜로 가야 되는데, 이 스페셜을 보게 되면 보세요. 일단 기본적으로 X 기사단의 팔찌와 요거 기적의 팔찌 십 단계 이거인데, 이게 바로 요거 이 십 단계짜리로 얘를 기적의 팔찌 십 단계를 교환을 해서 이거 두 개 합쳐가지고 이 기적의 팔찌 스페셜로 바꾸는 겁니다. 여러분들 헷갈리시는 게 있을 수 있는데, 여러분들 그 구 단계, 그러니까 이 각각을 계속 계속 교환을 해가지고 다음 단계로 만드는 게 아니고, 이 뭐야 아까 말했던 것처럼 계속 스캔을 해가지고 이 기적의 액세서리 교환권 십 단계를 먼저 만드신 다음에 이걸로 이 십 단계를 교환을 해가지고 이 십 단계를 <laughs> 이 기팔로 만드는 겁니다. 절대 헷갈리시면 안 돼요. 그 뭐야 저희 그 로얄 X 기사단의 팔찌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한 단계 한 단계 한 단계 만들어서 진화를 시키는 거잖아요. 근데 기적의 액세서리는 그런 개념이 아닙니다. 무조건 십 단계로 만, 그 뽑아가지고 십 단계 기팔을 만들고 이 스페셜을 만든다는 거 유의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여러분들 이렇게 사백 개를 사면 일 단계짜리 사백 개가 됩니다. 그래서 얘를 아이템 스캔을 하게 되면 이렇게 바뀌어요. 이 단계, 이 단계, 이 단계, 이 단계. 물론 여러분들 일 단계에서 이 단계는 거의 다 갑니다. 바로 스킵 때릴게요. 스킵. 그럼 보시면은 이게 성공을 하면 이렇게 다음 단계로 가지고, 실패를 하게 되면 디지코어가 생깁니다. 아마 대부, 대부분 갑자기 아셨을 거예요. 어? 왜 갑자기 디지코어가 싸지? 이것 때문에 그래요. 이 기약을 하면서 아주 디지, 보세요. 벌써 오십이 개 생겼죠? 이렇게 디지코어가 많이 풀렸기 때문에 최근에 디지코어가 싼 거를 여러분들 보실 수 있었을 거예요. 일단 보통 여러분들 구 단계까지는 그냥 쭉쭉 갑니다. 구 단계까지 쭉쭉 가고요. 일단 오 단계 왔고요. 육 단계, 칠 단계 점점 갭스가 없어지는 거 보이시죠? 일단 팔 단계까지 왔거든요. 제발. 일단 구 단계 아홉 개 나왔습니다. 아, 아홉 개 된다. 구 단계 다섯 개. 하, 여기에서 십 단계가 나와야 돼요. 제발. 제발. 일단 사백 개거든요. 제발. 나와주세요. 제발. 갑니다, 여러분들. 제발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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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. 일단은 오만 원에서, 아, 뭐야. 사백 개에서 안 나왔고요. 아, 나왔어야 되는데. 아, 다섯 개였으면은, 아, 먹을만 했는데. 다시 갑니다. 제발 나와라. 아, 오바지. 구 단계 하나밖에 안, 아, 설마. 세 개, 와, 씨. 제발. 부탁드립니다. 제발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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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이스! 여러분들, 보통 기적의 액세서리는 십만 원에 하나 먹거든요. 진짜 딱 제가 평타 때렸습니다. 십만 원에 하나 먹었습니다. 이제 이 십 단계, 이 십 단계를 가져가가지고 기적의 액세서리로 교환하면 됩니다. 기적의 귀걸이로 교환하는 것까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겨우 먹었죠. 이 겨우 먹은 이 기적의 액세서리 교환권 십 단계를 이 매그노몬한테 들고 가면 저는 귀걸이를 교환할 거기 때문에 먼저 기적의 귀걸이 십 단계로, 이 십 단계로 바로 교환을 해줍니다. 이렇게 딱 제작을 하고 난 다음에 이 기적의 귀걸이 스페셜 이 여기서 이제 기적의 귀걸이 같은 경우에는 청룡문의 찬란한 귀걸이가 들어가긴 하는데, 아무튼 요거를 재료로 해가지고 딱 제작을 눌리시면 바로 기적의 귀걸이가 완성되게 됩니다.